떴다 하면 규모 2.3의 지진을 불러일으키고 떴다 하면 그 지역의 경제를 들었다 놓는 그녀. 제니퍼 로페즈나 리안나처럼 부가적인 사업 없이 오로지 음악만으로 일궈낸 재산만 무려 1조 5천억 원인 그녀. 심지어 하버드대에 그녀의 음악 세계에 대한 강의까지 생겨났다고 하는데 바로 180cm의 우월한 금발 미녀 테일러 스위프트입니다. 이런 영향력 때문일까요? 최근에는 심지어 그녀가 국방부 비밀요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음모론이 떠돌았을 정도입니다. 이 음모론을 미국인 5명 중 1명이 믿을 정도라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2018년 그녀가 미국 선거에 투표하라는 게시물을 인스타에 올리자 유권자 등록 사이트에 단 사흘 만에 16만 6천 건이 등록되는 신기록을 세웠기 때문입니다. 2020년에는 공개적으로 바이든을 지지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치더라도 잘나가는 가수에게 늘상 붙는 그저 황당한 루머로 치부되고 있는데요. 이 정도로 막강한 파워를 가진 테일러 스위프트. 2006년 데뷔해 벌써 2억 장 넘는 앨범을 판매한 19년차 가수지만 사실 리즈 시절보다 지금의 인기가 훨씬 더 뜨겁습니다. 로큰롤의 황제 엘비스 프레슬리의 빌보드 최장기 기록도 가뿐히 깨뜨렸을 뿐만 아니라 2023년에는 올해의 인물로 뽑혔죠. 게다가 그래미 어워드 중 단연 최고의 상으로 꼽히는 올해의 앨범상을 2024년까지 무려 4번이나 받기도 했습니다.
Mind blown. Thank you so much.
이렇게나 대단한 테일러 스위프트. 그녀는 대체 어떻게 이 시대의 전설이 된 걸까요? 그녀는 정면 돌파의 아이콘입니다. 처음에 가수를 시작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그녀의 이 배짱 덕분이었죠. 금융 전문가 아버지와 마케팅 매니저인 어머니 사이에서 첫째로 태어난 테일러. 부모님은 그녀가 사업가로 자라길 바랬고 이름도 사업할 때 무시당하지 않도록 중성적인 느낌인 테일러로 지을 정도였는데요. 하지만 그녀는 부모님의 기대와는 다르게 어릴 때부터 기회만 보였다 하면 무대에 오르는가 하면 12살부터 기타를 배우고 보컬 레슨을 받기도 하는 등 가수가 되기 위해 열정을 불태웠습니다. 이에 부모님도 그녀의 꿈을 적극 지지해주셨고 결국 2003년 그녀 나이 14살에 내슈빌에서 자작곡으로 멋진 무대를 선보이며 소니뮤직 산하의 미국 음반사 RCA 레코드사와의 계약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회사에서는 이런저런 이유를 대며 그녀의 데뷔 앨범 제작을 미뤘고 결국 아무런 성과도 없이 계약을 해지하게 되죠. 하지만 좌절할 그녀가 아니었습니다. 그 이후 그녀는 내슈빌의 가게들을 전전하며 공연을 하다가 드디어 2005년 신인 발굴 쇼케이스에서 발탁되어 중소음반 제작사였던 빅머신 레코드사와 13년의 장기 계약을 맺습니다. 하지만 이 계약에 한 가지 함정이 있었으니 당시 신인들이 흔히 하는 6개 앨범의 마스터권을 음반사에 주는 조건으로 계약이 되었던 거죠.
2018년 테일러는 그동안 그녀가 먹여 살려주다시피 한 이 음반사와의 계약 만료를 앞두고 있었는데요. 그녀는 재계약을 앞에 두고 이 마스터권을 자신이 가져오려고 협상했지만 실패했고 결국 마스터권을 모두 자신이 가져가는 조건으로 유니버셜 뮤직그룹으로 이적했습니다. 그런데 2019년 그녀가 격분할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빅머신 레코드가 이타카 홀딩스로 인수되면서 스위프트 앨범의 마스터권까지 함께 넘어간 것입니다. 당시 그 회사의 대표는 유명 연예기획자인 스쿠터 브라운이었는데요. 그는 테일러와 악연이 깊은 카니에 웨스트 그리고 그를 옹호한 저스틴 비버를 매니징한 사람이었죠. 이에 그녀는 예전 노래를 마스터권이 그녀에게 있는 테일러 버전으로 새로 녹음해 재발매를 했고 옛날 음원의 스트리밍 수도 추월시키는 건 물론 빌보드를 또 휩쓸어 버렸습니다. 카니 웨스트는 특히 테일러를 몇 년 동안이나 어둠으로 밀어넣은 장본인이었는데요. 2009년 MTV 비디오 뮤직 어워즈에서 갓 20살이 된 테일러가 올해의 비디오상 여성 부문을 수상하자 카니가 뜬금없이 난입해 비욘세의 싱글 레이디가 받았어야 한다며 시상식에 찬물을 끼얹었죠.
Yo, Taylor, I'm really happy for you. I'm gonna let you finish. But Beyonce had one of the best videos of all time. One of the best videos of all time.
그 일로 대중들에게 욕을 먹고도 정신을 못 차렸는지 2016년에는 그의 신곡에서 스위프트를 직접적으로 모욕하는 단어를 가사에 적습니다. 이 노래에 많은 사람들이 비난하자 그는 물론 당시 그의 아내였던 킴 카다시안 역시 테일러에게 동의를 얻은 거라며 전혀 문제될 것 없다는 입장을 내놨는데요. 이에 테일러는 이 같은 악의적인 단어는 본인에게 동의를 구한 적이 없었다며 반박 의견을 냈습니다. 하지만 몇 달 뒤 카다시안은 테일러가 분명 허락한 부분이라며 스냅챗에 카니와 테일러의 통화 영상을 올리는데요.
I made her famous. Is that is it? Yes, it might have happened. <laughs>
이에 대중들은 테일러에게 완전히 등을 돌리게 됩니다. 심지어 사람들은 테일러를 간사한 뱀에 빗대며 헐뜯기도 했죠. 이후 스위프트는 2017년 오히려 뱀 이미지를 역이용하며 신곡에서 카니 웨스트와 킴 카다시안을 디스합니다. 그 후 2020년 3월 해킹으로 유튜브에 카니와 테일러의 통화 내용 원본이 전부 유출되며 상황은 전혀 다른 국면으로 빠집니다. 이 영상에서 테일러가 정말로 해당 단어를 사용하는 데 동의하지 않았다는 것이 사실로 밝혀진 거죠. 이에 그녀는 순식간에 국민 호감녀로 바뀌고 그녀를 지지한다는 내용의 해시태그 또한 유행처럼 번지기도 했는데요. 이때 킴 카다시안은 사과는커녕 왜 옛날 일을 다시 끄집어냈냐며 화를 냈고 테일러가 아직도 거짓말하는 거라고 주장했죠. 이때 분이 안 풀렸는지 테일러는 올해 새 앨범 수록곡 Thank You Amy에서 카다시안을 신랄하게 비난했습니다. 이 곡 하나로 그녀는 카다시안의 인스타 팔로워를 10만 명이나 떨어뜨렸죠. 반면 스위프트의 앨범은 발매 하루 만에 3억 스트리밍을 돌파한 역사상 최초의 앨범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그녀는 어떠한 역경이 들이닥쳐도 모두 제압하는 진정한 강자죠. 2017년에는 타임지에 침묵을 깬 사람들이란 주제로 올해의 인물로 꼽히기도 했는데요. 그녀가 여기에 꼽힌 이유는 2013년 콘서트 투어 중 당한 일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투어에서 사진 촬영 도중 한 지역 DJ에 의해 엉덩이를 추행당하는데요. 이 사실을 알게 된 방송국은 해당 DJ를 해고시켰죠. 하지만 뭐가 억울했는지 DJ는 300만 달러의 배상 고소를 했고 테일러도 맞고소를 했습니다. 결과는 당연히 그녀의 승소였죠. 하지만 이 과정에서 테일러는 쏟아져 나오는 온갖 수치스러운 기사를 참아내야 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녀를 꽃뱀이라며 손가락질했죠. 하지만 그녀가 손해배상금으로 요구한 금액은 단 1달러. 그녀는 돈 때문이 아닌 여성을 대표해서 맞서 싸웠던 것이었죠. 이를 아는 사람들은 재판 동안 그녀를 열렬히 지지했고 심지어 법원의 맞은편 건물에 있던 한 회사에서는 그녀를 응원하는 포스트잇을 계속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녀에게는 이렇게 부당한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났지만 그때마다 숨지 않고 오히려 사건을 공론화시키고 그녀의 노래에 그 스토리를 녹여내며 사회 움직임까지 변화시켰습니다. 이 점이 그녀가 역사적인 가수가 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입니다. 노래를 잘하거나 춤을 잘 추고 무대 매너가 좋다는 가수들은 이미 널렸습니다. 테일러 스위프트처럼 작사, 작곡을 직접 하는 가수들도 이미 많이 있죠. 하지만 그녀가 작곡한 음악들은 같은 컨트리 장르더라도 훨씬 세련된 느낌을 갖게 합니다. 3집까지는 컨트리 뮤직을 하며 마치 아이유처럼 미국의 국민 여동생으로 사랑을 받았던 그녀. 그 이후부터는 인디팝이나 일렉트로닉 팝 등 팝 장르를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어떤 곡이든 큰 틀에서 보면 미국인들에게 친숙한 컨트리 장르에서 변주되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도 큰 인기를 끌 수 있었죠. 이런 작곡 능력은 어릴 적부터 비틀즈 덕후였던 그녀가 비틀즈의 작곡 방식을 그대로 공부한 덕분이기도 합니다. 또한 카페나 펍에서 공연을 하던 시절에 만난 여성 싱어송라이터 리즈 로즈의 작곡법이 테일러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다고도 하는데요. 그녀의 작곡법을 살펴보면 먼저 가사를 적고 악기를 연주해보며 이에 어울리는 멜로디를 붙였다고 합니다. 테일러는 작사 능력 또한 남다른데요. 그녀가 작사한 노래에는 젊은 여성들은 물론이고 남녀노소 누구나 공감할 만한 진솔한 스토리텔링이 잘 담겨져 있습니다. 앞서 말한 내용처럼 그녀는 이슈메이커다 싶을 만큼 여러 사건을 겪으며 굴곡진 삶을 살았는데요. 그로 인해 겪은 여러 감정과 깨달음을 노래와 뮤직비디오에 잘 녹여내며 더욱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히 공식적으로 인정한 바는 없지만 많은 대중들은 그녀가 남자를 사귀거나 이별할 때마다 그에 관한 노래를 꼭 쓴다는 추측을 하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 노래 속 가사들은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며 더욱 바이럴되고 유명해집니다. 미국 시장조사업체 모닝컨설트의 조사에 의하면 미국 성인의 53%는 스위프트의 팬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나 스위프트를 좋아하는 팬들이 많은 이유는 뭘까요? 초기 컨트리 음악을 좋아하던 마니아 팬들을 중심으로 그녀가 점점 다양한 음악 장르를 시도하며 팬층이 더욱 확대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팬들을 모아놓기만 하고 팬 관리는 나몰라라 했다면 이 같은 인기는 결국 오래가지 않았을 겁니다.
테일러 스위프트가 팬들에게 얼마나 정성을 다하는지는 이미 헐리우드에서도 유명한데요. 자신의 오랜 팬이었던 지나의 결혼 소식을 접하자 bridal shower에 깜짝 방문하는 이벤트를 열고 Surprising 지나라는 제목의 영상을 자신의 공식 유튜브 계정에 올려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그녀가 팬들에게 하는 이벤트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앨범 발매 전에 미리 팬들에게만 음원을 공개하기도 하고 콘서트를 시작하기 전엔 팬들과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지며 팬들의 요청사항도 들어줍니다. 미혼모 팬에게는 집을 선물해 준 적도 있었죠. 또 마음이 힘들다는 팬에게는 직접 편지를 써주는가 하면 암으로 세상을 떠난 어린 팬을 위해서는 그를 위한 노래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테일러의 진정성 있는 소통은 그녀의 팬덤을 더욱 끈끈하게 결집시켰죠. 연예계 역사상 모든 기록을 갈아치우며 그녀의 인기는 날이 갈수록 높아만 지는데요. 하지만 과거 2011년 내한 공연을 했을 때는 유일하게 매진이 안 될 정도로 한국에서의 인기가 시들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당시 테일러 스위프트가 지하철을 타도 그녀를 알아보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이번 투어 때 그녀가 한국에 온다면 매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화려한 무대 연출이 특징인 테일러 스위프트의 콘서트와 수지타산이 맞으려면 5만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공연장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요. 현재 잠실 주경기장이 2036년 올림픽 유치를 목표로 2026년까지 리모델링에 들어가 있는 등 국내에 마땅한 공연장이 없어 아쉽게도 지금은 한국에서 그녀를 만나볼 수 없다고 합니다.